나 내려가요? 으아!
조용히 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무서워. 나 내려가요? 올라가요? 아!
어, 영광스러운 순간이야.
<laughs>
링크.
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目を覚まして。リンク。
일났다.
알몸.
어쩔 수 없지. 팬티 입었잖아.
저거 팬티라고 정의해도 되는 거야?
그럼 뭐라고 해?
래시가드?
됐다, 가자.
찹찹찹.
それはシーカーストーン。
시카스톤.
長き眠りから覚めたあなたを導くでしょう。
<laughs> 왜 웃어?
부끄러워.
왜?
오타쿠.
오타쿠 맞아.
<laughs> 어.
어, 그냥 지나가는 줄 알았어.
뭐야, 아까 걔는 발로 까고.
이 잘못 아니다.
오.
뭐해?
아, 앵그리.
맞아, 네가 직접 이게 돌리는 거야.
에? 아, X가 점프구나.
그니까 이게 문제라니까. 젤다는 X가 점프고, 커비는 A가 점프고, 스플은 B가 점프고.
하나로 정의해줘.
어, 감동적인 순간이야.
해. 못생겼어.
헐, 야, 너, 너, 너 그거 큰일 날 발언이야.
아, 그래? 제일 잘생긴 링크야?
너 전 세계 오타쿠들한테 맞고 싶어?
아, 나는 그, 저기를 봤잖아. 뭐지? 난 꿈섬을 봤잖아.
꿈섬은 귀여운 거잖아.
뾰띠빠띠한 거 보다가 얘 보니까 좀 그러네. 왜 이렇게 쓰리디야?
이게 가반인?
어? 오. 어? 밀어도 돼?
어. 밀어봤자 별거 없을 텐데.
세볐다. 어.
들켰다.
아, 아, 너무 대놓고 세볐는데 뭘. 당신은?
이상한 녀석이로구먼.
여기는? 대답이 짧구나, 링크야.
이것이 엠지.
늙은이를 일어나게 하다니.
어디가?
난 들이 좋아.
나는 돈이 좋아.
어, 근데 나도. 오, 오, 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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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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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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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을 보고 때려야지, 앞을. 아, 맞나? 해치웠나?
너이씨, 이야.
아직이다. 왜 이렇게 정소리를 <laughs> 보고 가?
아, 아, 너무 어려워, 앵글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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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으아,
오, 오, 오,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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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어디 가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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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잘못 눌렀자요. 잘못 눌렀자요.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무기를 바꾸고 싶어.
꾹 누른 채로 어, 옮겨.
어?
어, 어. 나무가지가 한 손용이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에? 던질 수 있다며.
꾹, 어, 꾹 눌러서 팡!
아!
아, 조용히. 마이크 터져!
오호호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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어, 방패도 있다.
오. 아, 이미 찼네.
첫 번째 건 항상 그냥 찾음. 어, 화살도 있다. 먹어, 먹어. 뭐해?
이게, 이게 방패라고? 이렇게 하면 방패할 수 있대.
그거는 지금 무기를 들고 있어서.
아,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아니, 들지 마. 들지 마.
오.
어. 셰쇼마루님. 응?
응?
응, 아, 음, 이기기.
내려가자.
어디로요? 아, 계단이 있네. 계단이요?
계단 맞아.
맞아?
맞아.
나 내려가요? 으아!
조용히 해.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나도 깜짝 놀랐어.
무서워. 나 내려가요? 올라가요? 아! 자살. 첫 번째 순간 이렇게 맞이하더니, 아니, 난 이렇게 뛰어내릴 생각이 없었는데? 아, 어디서 저장된 거지?
아, 이게 웃기다.
아, 나 이렇게 죽을 생각이 아니었다오.
짐작이 가는가.
그럼 저 할아버지도 일 세기를 산 건가?
안타까운 일이군. 일 세기, 어, 어, 음, 앞으로 나와.
<laughs> 정정하시네. 아니면 약간 돌아가면서 대를 이으면서 그랬단다! 그랬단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온 거지.
아니,
<laughs> 그렇게 해서 온 거지. 백 년이면 한 삼 세기 돌 수 있을 것 같은데, 빠르면.
세 세대가 돈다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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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다예요?
어, 빨리 저기 가래.
이게 다냐고. <laughs>
로밍 공격!
다녀올게요. 물고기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잡으려고?
어.
근데 가까이 가면 도망갈 텐데.
소금쟁이는 안 사나?
응, 안 살아. 빨리 가.
응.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발짝. 아씨! 에, 에, 우이, 이. 무시하고 갑시다. 고맙도다. 별게 다 했어. 어디로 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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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아니, 십사 킬로미터 밀어볼래?
아. <laughs>
뭐해?
응, 응. 에이에스엠알.
에이에스엠알 같은 소리 하네.
길을 잃었다. 아, 밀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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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살살살
어떻게 때려? 어떻게 때려?
때리라고, 그냥. 그걸 때려서 뭐 하는데. 어그로가 풀렸다. 온다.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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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아, 웃기기. 아이고, 손에 땀나. 이거 하려고, 씨.
아, 성격 개더럽네, 진짜. 잠은 시간 때울 때만 자는 거고. 저 옆에, 방금 그 옆에 있던 거 가까이 가봐. 에이. 아이템 하나씩 먹을 수 있어. 저거 비싼 아이템이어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여기 그거 아니야?
어?
이거 살아나가지고 레이저 쏘고.
아, 또 이게 본 게 있어갖고.
아, 언니가 하는 걸 봤어. 아씨, 말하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태어난다고?
그 사망 플래그였던 거임.
아씨, 계열받네?
어, 죽이죠? 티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쳐다보는 거 개웃기네.
좆됐어.
아니야, 시야에만 안 들어가면 되거든?
시야에 어떻게 안 들어가, 내가.
그냥 뛰어.
얘도 살아날 거 아니야. 쟤도 살아나고, 쟤도 살아나고. 아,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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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laughs>
에? 에?
머리, 머리, 머리를 때려라. 파괴, 파괴의 힘.
바괴
파괴의 힘.
따개비로.
집에 갈래.
어디가? <laughs>
집에 갈래.
링크는 집 없어.
헉! 말을 그렇게 해.
<laughs> 아니, 링크 집 없어.
어? 뭐야, 왜 뒤에 놔요?
아니, 그거 뛰면 안 돼. 그거 들고.
아.
뛰면 떨어뜨려.
어? 어.
떨어졌다.
다시 주우러 가.
터트려, 그냥. 터트리고 새로 꺼내면 되지. 그거 주워서 어떻게 올라가게?
어! 어! 아! <laughs> 아, 이런 생각이 아니었는데?
<laughs>
이렇게. 해.
저거 먹을 거야, 상자?
어.
가, 그럼.
어, 아이, 아이, 바보. 이렇게 내려올 생각이 아니었는데. 이건 뭐야?
그거? 그냥 보여주기. 그렇게 하라고. 예시 같은
젤다 가요. 어, 혹시 죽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다.
링크야.
아, 맞다! 미안해. 어, 이분도 그랬단다.
<laughs> 아니라고.
<laughs> 죄송해요.
아니라고.
똑같은 분인가?
아니야, 다 다른 사람이야.
아, 그렇군요. 다 극복의 증표만 주는 건가?
어.
아, 오헤헤.